아침에 눈을 떴는데 갈 곳도 전화 올 사람도 급한 일도 없다는 게 오히려 낯설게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 한때는 바쁘게 일하고 자식 키우고 노후엔 좀 쉬자 싶었는데 막상 소득이 끊기고 나니 하루하루가 불안해지기 시작하더군요. 은행에 있는 돈은 점점 줄어들고 병원비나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기면 이래서 노후가 무섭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생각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작은 돈이 들어오는 구조를 하나씩 만들어 보자. 거창한 부동산이나 주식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아주 작고 느리더라도 매달 내가 쓸 수 있는 돈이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 그게 노후를 지키는 진짜 힘이더군요. 오늘은 그 방법들을 하나씩 나누어 보겠습니다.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누군가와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순간이 많아졌습니다. 이 채널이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공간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건 국민연금을 다시 바라보는 일이었습니다. 한동안은 국민연금이 얼마나 되겠어라는 생각에 관심도 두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주변에서 연금을 타기 시작한 친구 이야기를 들었죠. 야, 나는 매달 50만 원이라도 나오니까 마음이 한결 편하다. 그 말이 오래 남더군요. 노년의 고정소득이라는 게 얼마나 귀한 건지 그제야 실감했습니다. 국민연금은 낸 만큼 돌려받는 구조이기도 하지만 일정 기간 이상 가입만 되어 있으면 최소한의 생활비는 꾸준히 들어옵니다. 심지어 10년 이상만 가입해도 노령연금을 받을 수 있죠. 이미 가입이 끝났더라도 수령 시기를 늦추면 연금액이 늘어나는 연기연금 제도도 있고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얼마인지, 언제부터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 한 번쯤은 꼭 문의해보는 겁니다. 그 작은 확인이 노후의 월급이 되더군요. 다음으로는 기초연금처럼 숨겨진 혜택을 찾아보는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우편함에 도착한 한 장의 안내문, 기초연금 대상자 확인 안내. 사실 그전까진 그냥 국가에서 오는 종이 쪼가리라고만 생각했는데 뭔가 마음에 걸려서 확인해 봤습니다. 그게 시작이었죠. 알고 보니 만 65세 이상이면 소득과 재산 기준에 따라 매달 최대 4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이 있더군요. 심지어 국민연금과 중복 수령도 가능했습니다. 조건은 매년 조금씩 달라지지만 모르면 그냥 흘러가 버리는 돈입니다. 무엇보다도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연금 등과 함께 연계하면 의료비, 교통비, 문화생활까지 생각보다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더군요. 이제는 친구들에게 먼저 이야기합니다. 야, 기초연금 신청했어? 그거 몰라서 안 받는 사람 많더라. 우리가 젊을 때처럼 몸을 써서 돈을 벌 순 없어도 권리를 알고 신청하는 것만으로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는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노후엔 아주 중요한 일이더군요. 또 하나 기억하고 싶은 건 작은 월세라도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제 친구는 작은 빌라를 한 채 갖고 있었는데 본인은 큰 돈 벌 생각 없이 그냥 세놓았습니다. 매달 35만 원이지만 이게 내 용돈이자 보험이지 뭐. 그 말이 참 부럽게 들리더군요. 월세는 생각보다 큰 자산이 아니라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방 하나를 임대하거나 농촌의 빈집을 리모델링해 임시 숙소로 운영하거나 심지어는 창고 같은 공간도 작은 수익원이 될 수 있죠. 요즘은 지자체나 공공기관에서 리모델링 비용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도 많고요. 저는 직접 임대는 어렵지만 혹시라도 부모님 댁이나 쓰지 않는 공간이 있다면 이걸 활용해 볼 수 있을까? 라는 시선으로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노년에는 몸으로 일하는 것보다 공간이 일하게 하는 구조를 만드는 게 더 현명하더군요. 큰 자산이 아니라도 월세 2030만 원만 들어와도 한결 든든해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작은 가능성이라도 찾아보려 합니다. 공간이 돈이 되는 세상에서 우리에게도 분명 기회는 있습니다. 문득 떠오른 건 지역 노인 일자리였습니다. 예전엔 그 나이에 무슨 일을 해? 라는 말이 상처처럼 들릴 때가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일을 통해 존재감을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더군요. 요즘은 지자체나 노인복지관에서 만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 사업을 많이 운영합니다. 학교 앞 교통안전지도, 공원 환경관리, 관공서 행정보조 같은 일들이죠. 월 30만 원 정도의 활동비가 지급되지만 돈보다 더 큰 건 사람들과의 관계, 일상의 리듬, 내 이름이 불리는 경험입니다. 신청은 동사무소나 복지관에 하면 되고 나이와 조건에 맞는 맞춤형 일자리가 생각보다 다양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런 일은 단순한 아르바이트가 아닌 삶을 지탱해주는 등불이 되기도 합니다. 돈도 생기고 사람도 만나고 무엇보다 내가 나로서 살아있다는 걸 느낄 수 있다. 이런 말이 절로 나오는 일자리가 분명 존재합니다. 다음으로는 중고 판매라는 작은 흐름에 올라타는 일이었습니다. 언제부턴가 방 한켠에 쌓인 물건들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입지 않는 옷, 안 쓰는 식기, 예전에 받았던 선물들. 처음엔 정리하려고 꺼냈다가 한 가지 생각이 들더군요. 이거 팔면 누군가에겐 꼭 필요한 물건이 아닐까? 요즘은 당근마켓, 번개장터, 헬로마켓 같은 앱 하나면 누구나 중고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사진 찍고 간단한 설명 적고 근처 주민과 직거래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정리도 되고 돈도 되는 작은 기쁨이 생기더군요. 게다가 요즘은 젊은 층도 중고 소비에 적극적이라 오래된 LP, 옛날 그릇, 고전 소설책도 꽤 인기 있습니다.
이걸 기회로 소소한 중고 판매를 시작했다는 70대 지인의 말이 인상 깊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집안 정리였는데 이젠 내 취미이자 소득이 됐어요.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물건 하나도 자산처럼 바라보는 눈이 노년을 바꿉니다. 마지막으로는 소소한 온라인 수익을 알아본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지나쳤습니다. 유튜브, 블로그, 전자책 다 젊은 사람들만 하는 일 같았죠. 그런데 어느 날 본 뉴스에서 65세 유튜버가 하루 1분 요리 영상을 올려서 광고 수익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충격이자 영감이었습니다. 꼭 대단한 콘텐츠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잘하는 것, 나만의 경험, 옛날 이야기, 손글씨, 꽃 키우는 일상. 이런 소소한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귀한 콘텐츠가 되기도 하니까요. 요즘은 AI 기술로 영상 편집이나 음성 녹음도 도와주는 도구들이 많아서 진입 장벽도 낮아졌습니다. 처음엔 한 달에 12만 원 수준일지라도 쌓이다 보면 소액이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디지털 연금이 됩니다. 특히 자녀나 손주와 함께 시작하면 세대 간 소통도 자연스러워지고요. 돈보다 더 값진 건 나도 여전히 세상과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디지털 세상이 낯설지만 한 걸음만 내디디면 그 안에 나의 또 다른 기회가 있더군요. 살아오며 많은 걸 이뤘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소득이 끊기고 나니 그동안 쌓아온 것들이 하나둘 불안으로 바뀌더군요. 이젠 쓸 일만 남았다는 말이 이렇게 마음을 무겁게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하지만 오늘 나눈 6가지 방법처럼 소득이 줄어든다고 해서 완전히 무너질 필요는 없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작게라도 천천히라도 내 손에 들어오는 돈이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삶을 다시 계획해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더군요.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처럼 이미 받을 수 있는 권리를 확인하고 작은 방 하나 쓰지 않는 물건 하나로 내 삶의 흐름을 바꾸는 용기, 그리고 노년의 시간도 여전히 누군가에게 가치를 줄 수 있다는 믿음. 그 모든 것이 결국 다시 살아갈 힘이 되어주는 줄 이제야 알겠습니다. 노후는 정답이 아니라 균형의 예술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이 벌지 않아도 적게 쓰지 않아도 지금 내 삶에 맞는 흐름을 만들어가는 것, 그게 진짜 노후 준비 아닐까요? 혹시 여러분도 소득 없이 지내는 시간이 불안하게 느껴졌던 적 있으신가요? 또는 오늘 소개한 방법 중에서 가장 와 닿았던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그 말 한마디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비슷한 고민을 겪는 지인분들과 공유해주세요. 그 작은 배려가 또 하나의 불안한 마음을 안정으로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여러분의 노후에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